안녕하세요. 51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519번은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은솔이가 보고 있는 웹툰을 설명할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보기는 은솔이가 스마트폰으로 웹툰을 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은솔이가 보는 웹툰은 비언어적 정보를 글자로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진동과 효과음이 구현되도록 해서 독자인 은솔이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네요. 그럼 이제 선택지를 확인해 봅시다. 선택지 1번. 보기의 웹툰은 디지털 매체로 구현된 만화로 정지된 그림이 의도된 순서대로 나열된 것이라는 점은 변함이 없다 라고 하네요. 웹툰은 인터넷을 통해 스마트폰과 같은 디지털 기기로 볼 수 있도록 디지털 매체로 구현된 만화예요. 또 정지된 그림이 의도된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으므로 1번 선택지 적절한 설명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2번. 만화와 보기의 웹툰 모두 독자가 언어적, 비언어적 정보를 통해 등장인물의 심리를 추측할 수 있다라고 했네요. 우리 지문의 2문단에서 만화는 말풍선과 인물의 심리나 작중 상황을 드러내는 언어적, 비언어적 정보를 모두 담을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어요. 또한 은솔이가 보는 웹툰 역시 헉헉이라는 표현이나 인물의 심리를 나타내는 선, 이런 것들을 통해 인물이 계단을 올라가느라 힘들다는 정보를 얻을 수 있으므로 2번 선택지 역시 적절한 설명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3번 보겠습니다. 보기의 웹툰에 구현된 등장인물의 얼굴과 몸의 형태도 기존의 만화와 마찬가지로 서명된 이미지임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지문 3문단을 보면 서명된 이미지라는 것은 작가의 개인적인 해석이 담긴 그림의 스타일과 터치를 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웹툰 역시 작가가 대상의 어느 부분을 표현하고 또 생략할지, 어떻게 그릴지 모두 작가의 의도에 따라 작가가 표현한 것이므로 서명된 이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택지 3번은 적절한 내용의 선택지입니다. 다음으로 선택지 4번. 보기의 웹툰은 문자와 이미지뿐만 아니라 음성 등의 다양한 매체 언어가 활용되어 작가의 상상력의 폭이 확장되었다라고 하네요. 보기에서 은솔이가 보고 있는 웹툰은 아까도 설명했듯이 스마트폰을 통해 진동과 음성이 구현되고 있었어요. 그 덕분에 웹툰을 보던 은솔이가 깜짝 놀랐었던 것처럼 독자는 더 현실감을 느끼며 생생하게 웹툰을 감상할 수 있게 되지요. 그런데 이러한 효과가 구현되는 것이 작가가 상상한 것을 표현하는 한 수단이 될 수는 있겠지만 작가가 어떤 스토리나 장면을 구상할 때 상상력을 더 풍부하게 만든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4번 선택지의 내용은 적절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519번 문제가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였으므로 정답은 4번이겠죠? 정답은 확인했지만 나머지 선택지인 5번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기의 웹툰은 한 화면에 보이는 컷이 적어 기존의 만화에서 보인 각 칸의 크기와 모양의 다양성을 발견하기 어려울 수 있다라고 했네요. 보기에 스마트폰에는 선택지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한 화면에 한 장면씩만 나타나 있어요. 이럴 경우 기존의 만화책에 비해서는 작가의 의도에 따른 칸의 크기 그리고 모양의 다양성 이런 것들을 발견하기가 어려워지겠죠? 실제로 종이 만화책은 한 페이지에 여러 컷이 다양한 크기로 나뉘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독자는 그것을 보면서 작가가 어느 컷을 비중 있게 그렸는지 어떤 의도로 칸을 나누었는지 확인하기가 조금 더 쉽겠죠. 하지만 우리가 웹툰을 읽을 때를 생각해 보면 스크롤을 이용해 보기 때문에 컷의 구분이 어려운 경우도 많고 페이지를 넘기는 방식이라고 하더라도 작은 모바일 화면에는 들어가는 컷의 수가 적어서 기존 만화에 비해 컷 크기의 다양성을 인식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5번 선택지는 적절한 설명입니다. 우리 정답은 이미 확인했었습니다. 519번 문제의 정답은 4번이네요.